가계부를 강의까지 들어?
재무 상태에 변화가 있을까?
머릿속에 딱 그려져요. 강사님들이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원페이지 가계부 특강 홍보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재무 전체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가계부다라는 확신이 들어서 본 강의까지 수강하게 되었어요.
저는 블로그 글을 통해서 원페이지 가계부는 한 페이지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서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강의를 들어보고 원페이지 가계부를 작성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할 수 있었어요.
코로나 시국에 온라인으로 자기개발 교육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강의 홍보 포스터 중에 재무관리를 원페이지 가계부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강의를 듣게 되었고요. 이후에 너무나 만족스러워서 기초 강의, 중급 강의, 심화과정, 챌린저 운영하는 방까지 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엄마들을 대상으로 자기관리와 시간관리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 관리의 영역에서 가정의 재무관리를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엄마들한테 너무 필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강의 중에 자연스럽게 원페이지 가계부를 소개하게 되더라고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실제로 배워보고 나서 쓰게 되면은 가정 경제 전반에 걸쳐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자존감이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목표를 설정하는 것부터 그걸 이루는 체계적인 방법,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이라면 꼭 이 원페이지 가계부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영애 강사님만의 시원시원한 사이다 발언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현실 자각 타임을 마주시켜 주시면서 강력한 동기부여를 해주십니다. 사업체 재무관리도 강의에서만 또 풀어주시는 부분이어서 책에서 어려움을 느꼈던 부분들은 강의에서 충분히 해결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강의로도 꼭 만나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강의는 필수다. 제대로 된 작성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시작하는 것과 모르고 시작하는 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의가 끝난 후에 나의 데이터를 바로 적용해가지고 작성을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원페이지 강의의 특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돈관리법을 체계적으로 가르쳐주는 곳이 없어요. 그런데 이 돈관리법을 A에서 Z까지 차근차근 알려주고 쉽고 재미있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록하고 결과물을 확인하는 정도 수준이 아니라 재무 목표를 설정하고 점검할 수 있게 가이드도 해주고요. 결과를 보면서 쓰는 작업만으로도 충분히 자각과 성찰이 올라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재무 코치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가정지킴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부관계가 좋아지면서 아들도 너무 자연스럽게 용돈을 받고 용돈 관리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굉장히 우리 가정 전체 분위기가 바뀌어졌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수입 지출을 기록하는 데서 끝나는 가계부가 아니더라고요. 전생에 걸쳐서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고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게 저한테는 원페이지 가계부였어요. 그래서 저는 원페이지 가계부는 컨설턴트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